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라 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무엇인가에 있어서 패배를 모르고 늘 승리할 때에 그 대상을 가리켜서 불패 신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불패 신화를 가졌던 존재들이 어떤 일로 말미암아 패배할 때에 그래서 충격이 매우 큽니다. 예를 들면 월드컵에서 브라질이나 독일이라는 나라가 말입니다. 팔 강에도 못 오르고 그 전에 탈락해버렸다. 그러면은 그로 말미암아 온 세계 축구계가 술렁이는 것입니다. 아니, 브라질이, 독일이 팔 강에도 못 오르고 탈락해버렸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 성전은 바로 불패 신화를 가진 존재와 같았습니다. 천년만년 영원할 것이다. 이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 성전은 헤롯 왕이 유대인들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 지은 성전입니다. 그런데 건축 기간만 무려 팔십 년, 주전 십구 년에서 주후 육십삼 년까지 팔십 년이나 지어질 만큼 대단히 큰 으리으리한 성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이 보고 있는 성전은 사실은 지어져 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고급 자재들을 사용하고 으리으리했는지 성전의 웅장함과 화려함에 도취되어 한 제자 중 하나가 예수님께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일 절 하반절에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까. 실제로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의 바깥쪽은 흰 대리석으로 쭉 덮고 지붕은 황금색으로 이렇게 했답니다. 그래서 햇빛이 쫙 뜨게 되면 이 흰색과 황금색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어서 보는 이들로 하여금 탄성을 자아내게 할 만큼 그러한 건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건물에 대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행동과 어떠한 말씀을 하셨는가, 우리가 그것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그랬습니다. 여기서 나가실 때라는 단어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수님이 성전을 출입하는, 저희들이 주일날 또 이 새벽에 예배드리러 왔다가 나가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완전한 결별을 선언하는 장면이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라는 이 어구 안에 들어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의리하고 화려하고 영원토록 보존될 것 같은 성전에 대해서 완전한 결별을 선언하셨습니까? 이미 우리가 마가복음 십삼 장 앞에 한두 장에서 본 것처럼 예수님이 성전에 가셔서 성전을 정화하는, 정결케 하는 굉장히 혁명적인 행동을 하십니다. 그러시면서 들려주신 말씀이 뭐였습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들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나님의 성전이 성전으로서의 본래의 의미를 잃어버리고 엉뚱한 곳으로 쓰이고, 거기다 그 성전을 움직이고 그 성전 안에서 활동하는 그 핵심적인 사람들이 자신들의 생각으로 또는 자신들의 세상적인 욕심을 가지고 성전을 움직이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본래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것에서 너무 이탈해 됐기 때문에 이제는 돌이키기에는 더 이상 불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성전에 대해서 결별을 선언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전이 왜 성전이겠습니까? 단순히 으리으리하고 화려한 재료를 써서 지어져서 성전이겠습니까? 성전이 성전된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이유는 거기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광을 드러내셨기 때문에 그게 성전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더 이상 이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실 수 없을 만큼 너무 타락해버린, 마치 구약의 말입니다. 성전의 왕들이 이방의 우상들을 막 세워놔가지고 더 이상 희망이 없어서 그 성전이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된 것처럼 또 한번 다시 한번 정화되고 정결케 되는 일이 있을 수밖에 없다. 예수님이 지금 그것을 상징적으로 성전에서 나가심으로 말미암아 보여주셨다. 이것을 우리는 계시적인 예언적인 행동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이런 일을 많이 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의 선지서를 보면 일상적인 생활과는 전혀 다른 행동 태도들을 하나님이 일부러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를 들면 호세아에게 부정한 여인하고 가서 결혼해라. 여러분, 선지자, 지금으로 말하면 목회자가 말입니다. 부정한 여자와 결혼했다. 그 완전 스캔들 아니겠습니까? 목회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호세아에게 그걸 말씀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야 깨달으니까 너무 영적으로 무지해지고요, 완악해져가지고 웬만한 걸로는 끄떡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초강수를 쓰셔서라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아오라. 너희들 지금 나를 떠나서 우상들 섬기는 게 바로 호세아가 저 고멜이라는 부정한 여인과 결혼한 것과 다를 바가 없다. 그러나 나는 기다릴 것이다. 돌아오라. 이런 것을 우리는 예언적인 행동, 상징적인 행동이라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성전을 나가시는 장면이 꼭 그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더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이 절에서 또 하나 예수님이 예건, 예견적인 예고적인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물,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실제로 로마가 예루살렘에 진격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립니다. 티투스라는 장군에 의해서 일이 자행되는데, 그 당시 로마 군사들 사이에 어떤, 요즘 말로 하면 찌라시가 돌았냐면은, 이 예루살렘 성전은 돌과 돌 사이에 보물을 숨겨놨다, 이런 소문을 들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 돌과 돌 사이에 무슨 보물이라도 찾으려고 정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 버린 일이 역사 속에 일어나게 됩니다. 더 안타까운 일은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말입니다, 목숨과도 같은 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거기서요, 이방인들이 막 돼지를 잡아서 막 제사를 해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돼지는 혐오스러운 동물이잖아요. 먹지도 않잖아요. 그런데 그걸 막 성전에 잡아서 제사하고 완전히 성전이 오염되어 버린, 이러한 역사 속에 씻을 수 없는 큰 치욕과 모멸감을 결국 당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절 말씀 중에 내가 이 큰, 큰 건물들을 보느냐라는 이 구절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제자에게 들려주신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지금이 어느 때인데 주의를 이 크고 아름다운 건물에 빼앗기고 있느냐. 예. 야, 지금이 어느 때인데 너 정신을 이 크고 아름다운 건물에 빼앗기고 있느냐? 주석에 봤더니 그렇게 해석이 되어 있더라고요. 사실 이 마가복음 십삼 장은 이제 내일부터 살펴보겠습니다만 마지막 때에 있어질 일들에 대해 예수님이 예언적인 말씀을 들려주시는, 그래서 계시록보다는 작지만 소묵시록이라고 불려지는 책입니다. 지금 네가 정신을 이 큰 건물에, 저 으리으리한 흰 대리석에, 황금색 지붕에 네가 지금 뺏길 때가 아닌데 정신 좀 차려라. 이 말씀이 사실은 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 들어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말입니다. 내가 집중해야 될 게 뭔지를 분별할 수 있는 게 믿음입니다. 너희들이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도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느냐, 예수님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저녁에 비가 많이 온답니다. 어떻게 알까요? 어제 뉴스에서 알려줬어요. 제주도 특별히 이백오십 밀리미터나 비가 많이 온다니까 저녁에 외출하시려면 꼭 우산을 여러분 가지고 다니십시오. 우리는 천지의 기상은 이렇게 분별하면 압니다. 그런데 막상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오늘날의 성전은 예배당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전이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성전인 내가 지금 제대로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대로 쓰임받고 있는지, 아니면 그 핵심 본질에서 너무 멀리 가버려가지고요, 이제 돌이킬래야 내가 돌이킬 힘을 잃어버려서 하나님이 강권적인 초강수를 쓰셔야만 그제서야 천부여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깨닫고 돌아올 정도로 너무 막 나가 버렸는지, 우리가 이런 것들에 대한 분별력을 잃어버린 영적인 혼탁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사무엘 시대 말입니다. 사무엘 앞선 엘리 시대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였다 그랬어요. 분별력을 완전히 잃어버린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그래서 헛된 것들에 집중합니다. 지금이 어느 때인데 니네가 이 헛된 것들에 니네 마음 빼앗기느냐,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요, 온통 핵심 본질은 다 사라져버리고요, 비본질적인 것들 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거기에 목숨을 걸고요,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으면 다시 시선을 그 본질, 중요한 것을 향해 돌리도록 친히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이 어느 때인데 이 한 어구가 말씀을 준비하는 내내 마음속에 맴돌았습니다. 지금이 어느 때인데.
요한계시록에 보면 교회들을 향한 말씀들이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지난 월화수 공감소통 대화법에서 참 많은 유익을 얻었습니다. 저뿐 아니라 우리 간증하는 많은 분들에게 들어보니까 어, 대단히 짧은 기간이었지만 이제까지 받았던 그 어떤 교육이나 훈련보다도 강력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듣는다고 할 때에 왜 우리가 공감을 하지 못하고 소통이 안 되는가? 귀로만 듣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경청이라고 할 때 청자를 한문으로 풀이해 주는데 대단하더라고요. 그 청자 안에는요, 귀, 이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눈도 있고요, 마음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귀로만 듣기 때문에 결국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지식, 내용, 사실 거기에만 집중하니까 진짜 공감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진짜 듣는 거는요, 배워보니까요, 눈으로 듣는 것, 눈으로. 그래서 여러분 설교하실 때 고개 숙이는 건 별로 안 좋은 태도입니다. 설교할 때 주변 막 뒤적이는 분도 계시고요, 성경 막 뒤적이는 분도 계신데요, 듣는 게 눈으로 듣는 게 눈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요, 저를 잘 보셔야 돼요. 왜? 눈으로 듣더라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마음으로 들어요. 마음으로. 눈으로 듣고 마음으로 듣고 사실은 온 몸으로 듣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화할 때요, 뭐 얘기하는데 뭐 다른 일 하면서 그래? 이런 거는 굉장히 안 좋은, 그러니까 공감을 스스로 나는 공감 안 하겠다 그런 태도더라고요. 배꼽과 배꼽이 서로 이렇게 마주보는 자세로 눈으로 마음으로 온몸으로 들어주는 거예요. 실제로 두 부부가 청각장애인, 이 급 청각장애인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난 아들이요, 지금 영재, 영재. 얼마나 영재냐면은 영재 발굴단에 나왔는데 화학, 고등학교 대학생들이 쩔쩔매는 화학, 기호, 화학을요 완전히 통달한 화학 분야의 천재더라고요. 그게 벌써 삼 년 전에 나왔는데 지금도요 우리나라 대표로 어디 뭐 세계대회에 나가고 그렇더라고요. 그런데 그 부모들이요 청각장애를 가져서 뭐 아이에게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모는요, 아이가 말할 때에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눈으로 뚫어지게 그 아이를 보고, 부모로서 우리가 아이를 왜 해줄 게 없다는 이 마음에 짠한 마음을 가지고 온 몸으로 그 아이 이야기를 들어준 것뿐이라는 거예요. 잘 들어주기만 해도요, 이 아이가 그런 엄청난 재능을 발휘하더라 그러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그 하나님 말씀만 제대로 경청해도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우리가 제대로 경청만 해도요, 우리는 날마다 성전된 모습을 제대로 갖출 수가 있을 텐데 우리는 그냥 형식적이고 의식적으로 귀로만 들어버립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린다. 그래서 우리는 성전은 성전인데, 무늬는 성전인데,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이 성전처럼 진정한 성전의 본질을 잃어버리는, 교회는 교회인데 진정한 교회의 본질과 능력과는 거리가 멀어져 버린 모습을 우리도 보이고 있지는 않는가 돌이켜볼, 돌아볼 중요한 말씀입니다. 심지어 계시, 계시록 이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리스 터키 성지순례 다녀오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그 어마어마했던 교회들이요 다 무너지고 돌만 남고 지금은 다른 이슬람에 정복된 채로 있는 것을 보면서 너무 아팠다, 너무 가슴이 아팠다 그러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예루살렘, 이스라엘 성전만을 향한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바로 한국교회인 우리를 향한 주님의 동일한 말씀입니다. 한국교회는 세계교회가 놀랄 만큼 마치 불패 신화를 가진 것처럼 단기간에 엄청난 부흥과 번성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만일에 하나님께서 촛대를 이 교회에서 옮겨버리신다면 우리 제주영락교회는 어떻습니까? 제주를 대표하는 엄청난 역사를 지금까지 이루고 왔는데 이 불패 신화가 우리들로 말미암아 사라져버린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가서 고개를 들 수가 있을까요? 지금이 어느 때인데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이것에 대해서 진정으로 반응하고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이 내 안에, 우리 교회 안에 어떻게 정말 가득할까, 여기에 여러분의 시선을 집중하고 주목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붙들고 성전된 우리가 성전으로서의 본래의 모습과 본래의 본질을 회복하기를 위해 그런 성도, 그런 제주영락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독생자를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성령을 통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기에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기에, 그 말씀을 눈으로 마음으로 온몸으로 듣지 못하기에 그 말씀을 들어도 우리의 마음이 울림을 받지 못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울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성전된 우리가 진정 성전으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의 어리석은 태도를 주님 앞에 가슴을 찢고 회개하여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갔던 믿음의 선배들처럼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는 그 기본 자세부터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희 행위가 어디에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다시 찾으라. 그렇지 않으면 그 촛대를 옮겨버리시겠다고 주께서 이 시대의 교회를 향해 성령을 음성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제주영락교회는, 한국교회는 이 하나님 말씀 앞에 예외적인 존재라고 착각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교만함과 오만함과 우리의 헛된 것들에 빼앗겨버린 마음을 다시 한번 찾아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 나라와 의를 향해 다시 한번 우리의 시선이 집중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이 어느 때인데, 지금이 어느 때인데 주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온통 세상 것으로, 헛된 것으로, 내 것으로 도배되어 있고 내 것으로 가득 차 있는 삶을 반복하고 고수하려 하고 있습니다. 천지의 기상은 분별할 줄 알면서도 이 시대를 분별하지 못하는 영적인 주여 시각장애로 살지 말게 하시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의 음성에 민감하여 온전히 이 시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주여 여름 타작마당이 시원한 냉수 같은 주의 성도들, 그런 우리 영락교회, 그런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충일을 맞이했습니다. 이 나라의 민족 슬픔과 아픔과 눈물 있는 이 유월, 이 나라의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슬픔의 고통 가운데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며 주여 이 나라 민족 속히 복음으로 하나 되는 영광스러운 그날을 하나님, 하나님이 친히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권사님들 함께 모여 이를 위해 기도할 때에 성령 하나님 임하여 주시고 우리 권사님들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를 통하여 영적인 하나님의 사령관들로서 강건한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질병으로 할아버지 앞에 고통스럽게 눈물을 흘리는 모든 성도님들, 환우님들 주여 기억하여 주시고 작은 회복과 변화의 신호라도 주께서 주시옵소서. 주여 엘리야가 주여 가물었을 때 기도했을 때 조각구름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구름을 보고 엘리야가 주여 희망을 가지고 주여 큰 비를 그곳에 보았던 것처럼 회복의 징조를 주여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번 한 달도 살아갈 때에 우리 홀로 두지 마시고 우리가 성전된 것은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실 때 우리가 진정 성전이 되겠사오니 성령 하나님 날마다 충만하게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남선교회 찬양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남선교회가 정말 이 귀한 역사를 이루는데 우리 제주영락교회 중심에 서서 이 사역을 감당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안에 친히 오시사 모든 더러운 것을 보혈로 덮어 깨끗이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같은 자들을 성전 삼아 주시사 진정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 오늘도 우리 안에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고 말씀하시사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전 교회 되도록 친히 감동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새벽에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